안녕하세요. 저는 마들TV의 마들입니다.
얼굴 안음이라고 해야지.
오늘은 게임 이름이 뭐였지? 잠깐만.
무슨 게임이야? 동물 시뮬레이터.
동물 시뮬레이터를 해볼 겁니다. 방송사고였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에서 그리폰,
좀 크게 해줘. 소리 좀. 끝.
오늘은 그리폰을 잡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사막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시면은 그리폰을 잡는 데가 나옵니다. 자, 가보시죠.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이런 곳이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는 5000레벨부터 명당 자리고요. 입력을 누르시면 그리폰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꽃게 스킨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꽃게 스킨은
야, 다시 봐, 다시 봐봐. 야, 동물 다시 봐봐.
일단은 모르겠고 시계같이 생긴 꽃게입니다.
로봇.
아니, 로보트 꽃게입니다. 다음은 바위 꽃게입니다. 자, 한번 꽃게 보스를, 꽃게 캐릭터를 잡아보겠습니다. 자, 바위 보스랑 아주 똑같이 생겼죠? 진짜 너무 아픕니다. 네, 잠시만요. 너무 아파가지고요. 이렇게 휴식을 하면은 꽃게 보스처럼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데리고 못 잡을 것 같으니까 일단 신규 개구리 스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개구리로 말할 것 같으면요, 그냥 황소 개구리입니다. 어떤 애가 깝쳐가지고 한번 잡아줬어요. 아, 또. 아, 진짜 이거 그냥 인기가 참 너무 많아요. 이름 좀 바꾸겠습니다.
그루밍을 하고 있는 아름의
안녕하세요. 아이디를 바꿔줬고요. 자, 발렌타인 들어가시면 꿀팁을 추천드리는데,
마들의 고양이입니다. 그루밍을 하고 있죠.
아, 보여줘. 자, 여기 코인 10을 던지기가 있는데, 코인 10을 던져서 확률적으로 발렌타인데이에서 이 말을 얻으실 수가 있는데요. 이 말이 날 수 있습니다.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플라이를 여기 보시면 여기 날아가는 거 무슨 기야? 날아가는 거 무슨 기야? 아, G키를 누르면 날아갈 수 있습니다. 제가 너무 걱정인데. 그리고
엄마 발 좀 치워.
이 독수리 스킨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독수리 스킨을 어떻게 얻냐면, 자, 저기 보이시는 배로 가시면요. 이제 위로 틀어. 자, 여기 자세히, 자, 여기 보시면 R이 있습니다. 이 R을 클릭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고요. 다음, 이 썬더. 이 썬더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 너도 잘 봐. 너도 잘 봐. 이 썬더는 이렇게 저기 날아가지고 저기 하늘선 보이시죠?
6분에까지만 좀 도와줘 촬영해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에
튕겼어.
자, 여기 저기 말고
제 방금 전까지 방송사고였습니다.
여기 이 새가 보이는 이 동산 뒤로 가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지만 여기로 가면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 이렇게 생긴 동굴이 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시면 여러분들은 못 쳤을 겁니다. 여기 그냥 동굴인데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가면 쉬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 알이 나옵니다.
알이 나와요. 잘 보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이 독수리를 얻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전기 아우라까지 있는 이 독수리는 절 따라오세요. 또 하늘섬으로 가지고요.
이모, 이모, 이모. 이모. 엄마, 엄마.
자, 이번에는 여기 일단 여기 또 오죠. 다음엔 이렇게 석상까지 가지고 저기 보이시는 이렇게 나무가 있어요. 여기 이 나무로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꿀팁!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기에 너도 찾을 때 내 유튜브가 여기 있습니다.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하면 딱 나와요.
여기 있는 이 달걀. 그럼 이제 여기서 마빠 마빠 마빠.